윤석열 전 대통령 국민의힘 탈당, 이거는 뒤에 조금 몇 가지가 숨은 딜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장예찬이하고 석동현 씨를 넣음으로 해서 주변을 어느 정도 정리를 좀 됐다고 보는 거예요.
어.
내가 찐윤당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세력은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윤석열 씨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뭐죠?
내란죄에 대해서 인정받는 거.
어, 들어가긴 아는데 사면 아닙니까?
네.
사면.
음.
음.
본인은 어떤 식으로든지 찐윤당을 만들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이런 아사리판에 한동훈 후보가 들어가서 이제 대선 선거 운동을 하는데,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은 극우 유튜브에서 또 어떻게 우리 한동훈 후보를 씹어 제낄 건지.
어, 지정, 지령을 받은.
국민을 위한다 그러면 그 논조가 달라져야 되잖아.
네.
이제 나와줘서라도 너무 고맙다.
음.
지금 가장 경쟁력 있는 한동훈 후보밖에 없다. 이런 메시지가 고성국이나 배승희나 극우 유튜브에서 나와줘야 돼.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이제 선거에 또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어. 그럼,
이제 다 같이 화합해서 나갈 수 있다.
그럼 그렇게.
요렇게 해줘야지 사실은 보수라는 이름을 입에 올릴 수 있죠.
그럼.